2019년 민간경력자 공채 자료해석 영역 6번 문제 풀겠습니다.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합니다. 선지법을 쓰시면 리을이 3개가 있기 때문에 리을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연도별 자동차 업계 내 순위 기준 상위 7개 브랜드 가치평가액의 평균이 2018년이 더 크답니다. 연도별 자동차 업계 내 순위 여기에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브랜드고요. 자동차 업계 내 순위가 지금 여기는 7위까지가 이렇게 있고 2017년은 6위까지는 있는데 7위가 여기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상위 7개 브랜드의 가치평가액의 평균이니까 지금 가치평가액 여기 있죠. 그리고 이 브랜드의 순서가 여기도 똑같이 지금 TO, B, BM 해가지고 쭉 순서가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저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이 2018년에서 차례대로 해서 7개, 그리고 2017년에서 6개에다가 여기 두 칸 띄고 하나니까 두 칸 띄고 하나, 예. 요 좌측에 있는 6, 7개와 요 우측에 7개의 평균값을 구하시면 되는데요. 지금 저희는 그 대소관계만 판단을 하면 되기 때문에 평균값을 정확하게 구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다 더한 값이 어느 쪽이 더 큰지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줄부터 확인을 하시면 일단 우측이 더 크죠. 두 번째 줄도, 세 번째 줄도, 네 번째 줄도 우측이 더 크고 다섯 번째 줄만 지금 좌측이 22가 더 큽니다. 그쵸? 여섯 번째도 우측이 더 크고, 그리고 지금 남은 게 얘랑 얘인데 여기도 지금 얘네들이 비교했을 때 우측이 더 큽니다. 그쵸? 그러면 지금 요 22가 암만 커봐야 나머지 애들이 더 우측이 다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2018년에 있는 가치평가액 평균이 더 큼을 알 수 있습니다. 2018년이 17년보다 더 크다고 했으므로 리을은 맞는 얘기가 됩니다. 리을이 맞으니까 1번, 3번은 답이 아니고요. 지금 니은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2017년과 2018년의 브랜드 가치평가액 차이가 세 번째로 큰 브랜드는 BE랍니다. 브랜드 가치평가액 여기 있었고요. BE는 여기 있습니다. BE가 세 번째로 크다고 했으니까 일단 이 차이를 계산을 하시면 18이 나옵니다. 그럼 저희는 이 18보다 가치평가액 차이가 큰 연도가 몇 개나 되는지 찾으시면 되는데요. 일단 얘 더 크죠? 30 가까이 되니까요. BM도 22 넘어가므로 더 큽니다. 그리고 F5도 지금 22니까 더 큽니다. 이미 BE보다 이 브랜드 가치평가액 차이가 큰 애가 세 가지가 나오지 않았습니까? 이 밑에는 더 볼 필요도 없고요. 3등이라고 했는데 벌써 세 가지가 나왔으니까 니은은 X가 됩니다. 다음으로 기역을 확인하겠습니다. 2017년 대비 2018년 전체 제조업계 내 순위가 하락한 브랜드는 2017년 대비 2018년 브랜드 가치 평가액도 감소하였다. 전체 제조업계 내 순위 여기 있고요.
2017년 대비 2018년에 순위가 하락했다는 얘기는 2018년에 있는 요 숫자가 2017보다 더 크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쵸? 숫자가 더 커야지 순위가 하락한 게 되겠죠? 그럼 그렇게 숫자가 더 큰 애를 찾아보시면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 세 브랜드가 있습니다. 이 브랜드는 2017년 대비 2018년에 브랜드 가치 평가액도 감소했답니다. 요 세 브랜드는 지금 얘, 얘, 얘였고요. 브랜드 가치 평가액이 감소했습니다. 증가했죠? 증가했으니까 기역도 틀린 얘기. 기역이 틀렸으니까 5번, 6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 디귿을 보시면요. 2017년 대비 2018년 전체 제조업계 내 순위와 자동차 업계 내 순위가 모두 상승한 브랜드가 두 개뿐이다. 여기 자동차 업계 내 순위, 제조업계 내 순위 있죠? 지금 저희 아까 보셨듯이 여기는 순위가 동일하기 때문에 빼시고요. 순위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이 숫자가 감소했다는 얘기입니다. 그쵸? 하나, 둘, 요 두 개뿐입니다. 얘네 둘인데요. 전체 제조업계 내 순위를 보시면 감소했죠? 얘가 더 큽니다. 여기도 감소했습니다. 따라서 얘네 두 개의 브랜드가 2017년 대비 2018년에 그 순위가 상승했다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맞는 얘기가 되고, 저희 이 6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.